시작하겠습니다. 창원시 창원지회 선수단입니다. 이충훈 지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십칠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빈분들께서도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창원지회를 뒤로해서 오늘의 마산지회도 입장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창원시 마산지회 선수단입니다. 오늘 노랗게 아주 아름다운 국화축제를 연상하게 하고 있는데요. 김구수 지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아흔아홉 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국화꽃 향기가 벌써부터 짙어가는 것 같죠? 자, 올해는 십일월 일일부터 마산 국화축제가 개최됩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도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국화꽃 뒤로는 창원시 진해지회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배신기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한 명이 함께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름다운 또 진해바다가 생각나는 멋지고 푸른 의상으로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바로 이어서 진주시 선수단입니다. 최동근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삼십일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한복을 곱게 차려 입으셨는데요. 오늘의 이 고운 모습이 우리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선비의 고장 진주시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늠름한 모습으로 입장을 해주고 계시죠? 우리 선비의 멋에 이어서 통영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우리 통영시에서는 사물놀이로 여러분들과 함께 흥을 돋우고 있는데요. 박감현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삼십칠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름다운 통영시 바다를 배경으로 사물놀이 한판 굿이 벌어졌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사천시 지회가 함께하겠습니다. 안금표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이십삼 명이 입장하고 있고요. 사천 우주 항공철도, 우리의 경상남도와 사천시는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어우러진 첨단 항공 우주도시 사천시 입장이 이어지고 있고요. 바로 뒤를 이어서 김해시 선수단입니다. 이감순 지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일흔여섯 명이 함께하고 있고요. 우리 김해시 마스코트 토덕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김해시 주천면 상망덕리 고분군에서 출토된 가야시대 오리 모양의 돌이고요. 흑토와 오리를 뜻하는 영단어 덕을 한글로 표현해서 덕이를 합성한 토덕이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야왕도 김해, 오늘은 김해시 마스코트 토덕이와 함께 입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밀양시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신준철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십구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밀양을 빛나게 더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밀양답게라는 슬로건으로 오늘 입장을 하고 있지요. 밀양시에 이어서 아름다운 바다 거제시 지회와 함께하겠습니다. 김대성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일곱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마치 거제 바다를 이곳으로 옮겨놓은 것 같죠? 다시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환영하는 마음을 전해주십시오. 계속해서 양산시 지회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서춘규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여든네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의 컨셉도 궁금한데요. 자, 힘찬 걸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양산시 선수단에 이어서 의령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의령 리치리치 페스티벌, 부자 되기 위해서는 의령으로 오십시오. 부자 일 번지 의령에서 만나요 라는 슬로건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장형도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십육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함안군 선수단입니다. 함안하면 맛있는 수박의 고장이기도 한데요. 우리 세계유산 등재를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열여섯 번째 세계유산입니다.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오늘의 입장을 이어가겠습니다. 아, 수박 우산은 또 어디서 구하셨어요? <laughs> 아, 너무나 오늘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자, 함안하면 수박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이 필요하겠죠? 자, 계속해서 창녕군 지회 입장하겠습니다. 우포늪과 따오길 생태 관광의 천국입니다. 창녕으로 놀러오세요 라는 마음으로 입장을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너무나 아름답고 멋진 모습입니다. 정영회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이십 명이 함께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스코트도 함께하고 있죠. 자, 바로 이어서 마음이 쉬어가는 곳 힐링의 고성입니다. 공룡나라 고성, 고성군 지회에서 힘찬 걸음을 내딛고 있는데요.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리를 빛내주고 계세요. 최종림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삼십삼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가 개최될 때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남해군 지회 선수단 여러분들이 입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고향사랑 방문의 해이기도 한데요. 우리 국민의 고향입니다. 남해군으로 놀러오십시오. 남해 중방멸치를 또 대표하고 있고요. 정문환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이십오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동군 선수단입니다. 하동하면 볼거리와 놀거리가 많은 곳인데요. 하동의 코스모스와 그리고 케이블카까지 함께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산청군 지회 입장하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이태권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십삼 명이 참가를 하고 있고요. 너무나 고운 모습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다시 한번 일어납니다. 라는 마음의 뜻을 합천군 체육회가 보내주고 있지요. 어려움을 잘 극복해냈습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함양군 선수단입니다. 이영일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이십오 명이 참가하고 있고요. 함양 산삼축제 여러분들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천년의 숲 산림공원으로 힐링하러 오십시오. 구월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개최됩니다. 함양 산삼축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축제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꼭 발걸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거창군 선수단 입장하겠습니다. 거창 학보화 힐링랜드, 거창 창포원, 거창 산군 수목공원, 거창사림 레포츠파크, 가조 온천 관광지, 거창 별바람 언덕, 월성계곡, 금원산 자연휴양림. 자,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천대까지 거창의 볼거리가 가득한 곳이기도 합니다. 강창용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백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합천군 선수단입니다. 한반도 최초 운석 충돌구 합천으로 놀러 오십시오. 문혜환 회장님과 임원 선수단 아흔 명이 참가를 했습니다. 파이팅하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네, 합천 화이팅 하고